남양주에 있는 아파트에 나왔습니다. 여기가 추석에 쪽에 지금 벌써 한 달이 지났다고 합니다. 여기 지금 실크 벽지라 티가 잘 안 나는데 이렇게 점점 넓어지다가, 예, 여기가 곰팡이가 이렇게 많이 액자를 걸어 놓으셔가지고 몰랐다가 저 아래쪽에 곰팡이가 생기니까 그때 이제 아셨답니다. 사용하는 방이 아니고. 탐지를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윗집에. 근데 벽 중간에서부터 젖었어요. 천장면이 아니라. 일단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습니다. 윗집으로. 이제 바로 그 젖는 옆에가 화장실이라서 점검구를 열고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지금 저쪽이 젖어 있어요. 여기에 젖어 있고, 자, 이게 상당히 오래됐다고 합니다. 예, 사실 이것 때문에 저를 부른 게 아니라 지금 저를 부르는 이유는 저 벽 쪽, 작은 방 벽 쪽이 지금 젖어가지고 곰팡이가 슬었다고 하는데 같은 맥락일 것 같습니다. 원인이 똑같을 것 같고, 천장면은 깨끗합니다. 천장면은 여기가 지금 피트 공간일 것 같은데 뒤쪽이, 왜냐면 이 바로 이 옆벽, 이 옆벽은 이쪽 조그만하게 안방 화장실이 있고, 그쪽도 들어가 봤는데 그쪽은 말라 있어요. 천장도 깨끗하고, 여기도 지금 천장 깨끗하거든요. 윗집에 올라가서 진짜 배관 검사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은 피트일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윗집으로 올라왔습니다. 배관 검사를 진행했고 되게 미세합니다. 되게. 온수에다 압력 걸었고 한참을 지켜보면 조금씩 떨어집니다. 조금씩.
이렇게 미세합니다. 지금 또 조금 떨어졌어요. 너무 미세해서 가스 먼저 한번 집어넣어서 탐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세하게. 그러니까 아랫집도 지금 거의 말랐단 말이에요. 네. 근데 또 물은 보이고, 그게 많은 양은 아닌 것 같고, 화장실 천장 쪽에서 떨어졌다. 검사 한번 해봐야 돼. 탐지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가스 넣어서 대략적인 위치, 화장실일 것 같습니다. 화장실. 안방일지 아니면은 거실일지 판단을 한번 내려봐야 되겠네요. 가스 탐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조금 빨리 찾았습니다. 지금 의심이 지금 되는 곳이 있어가지고 한번 찍어봤는데 이쪽에서 가스가 올라옵니다. 그냥 만땅 뜹니다. 소리도 시끌시끌시끌시끌 올라오네요. 좀 많이 넣었더니 산만이 그냥 떠버립니다. 여기 이거 혹시 혼자 교체하신 적 있으세요?
예전에 됐어요.
언제 하셨어요?
몇 년 됐는데.
몇 년 되셨다고요?
네. 처음에 이사 왔을 때 물이 새가지고.
안쪽 신주가 깨졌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제가.
네.
자, 일단은 풀러가지고 이거를 교체하신 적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건 좀 오래전이고, 예, 여러가지 일단은 이거 풀러서 메꾸라를 친 다음에 압력 검사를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괜찮으면은 그냥 체결 불량 아니면 신주가 깨진 거겠죠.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풀렀습니다. 얘 풀러가지고 메꾸라를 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압력이 안 떨어지면은 그냥 요거 체결 불량, 그게 아니고 메꾸라를 쳤음에도 불구하고 압력이 또 샌다 그러면은 안에 신주 배관이 깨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은 여기다 이렇게 테프론을 감아 놓으셨는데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 고무가 있는 제품들은 고무가 잡아주기 때문에 테프론이 필요 없어요. 이 고무가 아니고 그냥 나사선과 나사선을 연결할 때는 테프론이 필요한데 안에서 고무가 잡아주는 타입들은 테프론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일단 이거 풀러서 메꾸라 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원인을 알았습니다. 테프론이 안 감겨 있네요. 요것 때문인 것 같습니다. 테프론이 한 두 번 감겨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샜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풀어야 되겠네요. 다시 다 감아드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테프론 이렇게 감으시면 안 됩니다. 못해도 가정용은 15mm이기 때문에 15번 이상 감아주시는 게 조금 안전합니다. 저는 18번 감아요. 20mm는 23번 감습니다. 저는 25mm는 28번에서 30번. 그러니까 조금 미리수보다 많이 감아요. 좀 오버해서. 예, 그렇게 안 감아도 되는데 저는 그냥 그렇게 합니다. 왜냐면 이 테프론에서 사고가 나면은 되게 억울하거든요. 예, 테프론 적게 감아서. 자, 어쨌거나 냉수도 풀러서 다시 다 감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냉수도 풀었습니다. 냉수는 더 조금 감아놨습니다. 거의 뭐 없다는 거죠. 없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감아놓으면 나사선 사이에서 정말 미세하게 누수가 됩니다. 예. 일단은 다 조립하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원인은 이거 테프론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시 조립을 해드렸습니다. 다시 조립해드렸고 압력도 넣어놨습니다. 이제 압력이 안 떨어지고 소리도 없어졌어요. 소리도. 예, 소리도 없어졌습니다. 7kg에 넣어놨는데 전혀 안 떨어집니다. 예, 냉수 온수 전부 다 바꿔드렸고 이런 실수 1년에 한 5개에서 10개 정도 만납니다. 예, 오랜만에 만났네요. 이거 한 3, 4개월 만에 만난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실수가 좀 잦습니다. 그래서 수도 꼭지, 나사선 같은 거, 밸브 위쪽은 상관없어요. 밸브 쪽에서 물이 차단이 되니까. 근데 나사선과 나사선을 연결하는 작업을 해야 될 때는 저는 웬만하면 돈이 좀 들더라도 전문가. 근데 간혹 가다 보면 또 전문가도 실수할 때가 있어요. 사람인지라. 자, 어쨌거나 여기 현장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